우리 몸에서 염증은 외부의 유해한 물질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어 기전입니다. 그러나 지속적인 스트레스, 불균형한 식습관, 가공식품과 설탕의 과다 섭취, 환경오염 등의 요인으로 인해 염증이 만성화될 수 있는데요. 만성염증이 지속되면 관절염, 심혈관 질환, 당뇨병 등 각종 자가면역 질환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염증 수치가 높아지면 면역 체계가 과도하게 반응하여 피로감, 소화장애, 피부 트러블 등 다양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은 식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가 염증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만성염증을 예방하고 염증 수치를 낮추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고 항염 효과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 중에서도 만성염증 완화에 효과적인 식품이 있는데요. 바로 면역력 강화와 항염 작용이 뛰어난 방풍나물입니다. 봄철 대표 나물 중 하나인 방풍나물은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과거에는 주로 약재로 사용하였으나 현재는 식재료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방풍나물은 다양하고 풍부한 항염증 성분으로 인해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오늘은 만성염증 예방과 개선에 좋은 방풍나물 효능과 같이 먹으면 좋은 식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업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효초TV 채널 방문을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좋은 영상 만들 때 힘이 됩니다. 먼저 방풍나물 50g을 깨끗하게 씻어 잘게 잘라 준비합니다. 쌉싸름한 맛과 독특한 향을 가진 방풍나물은 무침, 국, 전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는 나물입니다. 봄철 대표 나물 중 하나인 방풍나물은 뛰어난 항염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건강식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농식품 종합정보시스템 자료에 따르면 방풍나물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방풍나물에는 크리산테민과 쿠마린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만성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쿠마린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방풍나물의 플라보노이드 성분 역시 항염 작용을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플라보노이드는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의 분비를 조절하고 면역 반응을 안정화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관절염, 대사증후군, 심혈관 질환과 같은 염증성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방풍나물을 먹는 것은 만성염증을 억제하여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방풍나물을 섭취할 때 유의할 점도 있는데요. 쿠마린 성분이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작용이 있어 항응고제나 혈압약을 복용하는 경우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방풍나물만 먹어도 좋지만 같이 먹으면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더욱 도움이 되는 식품이 있는데요. 첫 번째 식품은 강황입니다. 강황 가루 1티스푼을 준비합니다. 강황은 항염증 효과가 뛰어난 커큐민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커큐민은 지난 20년 동안 7천여 편에 달하는 논문과 연구를 통해 항염, 항산화, 항균 효과가 입증된 바 있는데요. 이 성분은 체내 염증을 억제하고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효능이 있어 관절염이나 만성염증성 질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2017년 한국식품영양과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인데요. 강황 속 커큐민이 염증 유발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를 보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방풍나물과 강황을 같이 먹는 것은 만성염증을 완화하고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강황을 섭취할 때 주의사항으로는 혈액희석제를 복용하는 경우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방풍나물과 같이 먹으면 염증 수치를 낮춰주는 두 번째 식품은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는 고소한 풍미와 부드러운 식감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는 건강식품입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올리브 오일에 함유된 올레산 성분은 몸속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며 폴리페놀과 비타민 E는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A, D, E, K 등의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높이는 역할도 하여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강황 속 커큐민 성분 또한 지방에 녹는 성질이 있어 올리브 오일과 섭취하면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방풍나물과 올리브유를 같이 먹는 것은 만성염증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방풍나물과 같이 먹으면 염증 수치를 낮춰주는 세 번째 식품은 검은 콩두유입니다. 무가당 검은 콩두유 200ml를 준비합니다. 검은 콩에는 이소플라본, 안토시아닌, 사포닌 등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이소플라본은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 기능을 조절하는 데에 기여하며 사포닌 성분은 항염 작용을 도와 만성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검은 콩두유는 동물성 단백질보다 소화 흡수가 용이한 식물성 단백질을 공급해 몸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영양을 보충하는 데 유용합니다. 따라서 방풍나물과 검은 콩두유를 같이 먹는 것은 몸속 염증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만성염증을 억제하여 염증 수치를 낮춰주는 방풍 두유 만들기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료는 방풍나물 50g, 강황가루 1티스푼, 올리브오일 1스푼, 검은 콩두유 200ml를 준비합니다. 방풍나물 50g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끓는 물에 방풍나물을 넣고 2분 정도 데쳐줍니다. 데친 방풍나물을 건져 잘게 잘라 준비합니다. 강황가루 1티스푼을 준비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1스푼을 준비합니다. 검은 콩두유 200ml를 준비합니다. 믹서에 방풍나물, 강황가루, 올리브유, 두유를 모두 넣고 생체 이용률이 높아지도록 잘게 갈아줍니다. 방풍두유 먹는 법은 7일 동안 매일 하루에 한 컵씩 공복에 마십니다. 2일 동안 몸에 쉬는 시간을 주고 다시 7일 동안 마십니다. 특별한 부작용이 없다면 이 과정을 반복해서 마시거나 2일에서 3일에 한 번씩 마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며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